라이노 기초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 얘까지 했었죠. 이번 시간은 surface 일치부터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urface 일치는 커브 일치와 매우 유사한 점이 많죠. 거의 똑같죠. 그리고 이 녀석은 조심해줘야 될 게 한 뭐 한두 가지 정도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죠. 일단 선택, surface 일치, 그리고 먼저 얘를 선택하고 그 다음 얘를 선택했죠. 엔터 하시면 먼저 선택한 것만 변화하게 됩니다. 왜? Surface 평균화를 꺼, 꺼놨기 때문이죠. 이 녀석을 키면 네, 둘 같이 평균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접선 그리고 위치 기억하시고요. 확인. 점을 켜보면 얘는 접선을 맞춰주려고 점이 두 개가 된 거고, 얘는 위치만 기억하니까 점이 한 개입니다. 얘를 한번 해보죠. 이 녀석 할 때 컨트롤 C 한번 눌러주시고 아까랑 똑같이 한번 해보죠. Surface 일치 꽁, 꽁 엔터 하시고 그 다음은 접선. 음. 이 이쪽 끝은 이미 접선인, 접선인 거예요. 아, 이게 발음이 좀 힘듭니다. 이쪽 끝 선택했던 모서리 엣지가 있는 바로 그곳은 접선인 거고, 이쪽 끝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내용이 다른 쪽 끝 유지입니다. 위치였죠. 얘는 위치였기 때문에 점이 하나밖에 없었고, 접선이 되게 되면 보죠. 점이 하나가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아까 저장했던 거 컨트롤 V로 꺼내게 되면 얘를 정확하게 통과를 하고 있죠. 음. 그래서 만약에 이 surface를 복사를 해가지고 얘를 딱 놓게 되면 이 surface와 이 surface는 아주 자연스럽게 만나게 됩니다. 음. 어떤 뭐 틀어짐 없이 뭐 꺾여 있지 않고 아주 부드럽게 만나게 되죠. 그게 접선입니다. 다른 쪽 끝 유지 접선. 그리고 뭐 딴 거야 뭐 뻔하죠. 여기 뭐 곡률 하게 되면 점이 하나 더 늘어나겠죠. 곡률 얘도 또 하나 늘어나겠네요. 뭐 일단은 위치에 놓겠습니다. 뭐 이런 거다 라고 설명은 드렸으니까 확인하고 점을 보죠. 네, 점이 하나가 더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마 거의 안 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주얼리 쪽 얘기지만 뭐 그렇습니다. 다시 뒤로 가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일단 선택 위치 중요했죠. 아, 선택 순서 중요했죠. 이번엔 선택 위치가 중요합니다. Surface 일치, 여기 선택하고 여길 선택하면 재밌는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못 쓰겠죠? 뭐 혹시나 이걸 원했다면 네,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 순서와 선택 위치가 중요하다라는 건 꼭 기억을 해주시고, surface 일치에 대한 설명은 마무리하도록 할까 했지만 두 번째가 있죠. 오른쪽 버튼 최대 네 개 surface 가장자리까지 일치. 이거 되게 재밌는 겁니다. 정말 재밌어요. 일단 사각형 하나 그려보도록 하죠. 어, 정말 재밌습니다. 하나 그리고 여기에 또 사각형을 하나 그리도록 하죠. 그래서 얘를 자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설명을 안 한 게 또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얘를 들어주죠. 그리고 이 녀석을 면으로 surface로 다시 만듭니다. 짠 하고 이 녀석을 일치한다는 거죠. Surface 일치, 이거 오른쪽 버튼 눌러서 trim 해제된 surface 가장자리 선택. 그 말이 뭐냐 하면 얘가 trim 해제를 하게 되면 그냥 그대로죠. 왜? 점이 그냥 끝에 다 있잖아요. 하지만 이 녀석 trim 해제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 전에 잠깐 뒤로 돌아가죠. 이 녀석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녀석은 아예 선택 자체가 안 돼요. 이 녀석을 trim 해제하게 되면 얘가 되거든요. 점을 켜게 되면 저 아래 걸 자른 그대로기 때문에, 자, 원래는 이런 녀석이거든 이러고 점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상태, 이 surface를 가지고는 안 될걸요. 네, 선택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쓸 때는 여기도 있니? 없니? 자, 일단 커브 빼고 가장자리 복제하죠. 얘로 테두리 복제해서 얘를 다시 surface로 만들어주고, 음. 아주 뭐 순수한 surface죠. 점들이 꼭지점에 다 있고 이 녀석을 가지고 하게 되면 됩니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가장자리 선택하시고, 얘는 상관이 없어요. 얘만 trim 해제된 surface입니다. 선택하고 엔터, 그 다음 선택, 선택, 엔터, 그 다음 선택, 선택, 엔터, 마지막 선택, 선택, 엔터, 그 다음 한 번 더 엔터 하게 되면 네, 됐죠? 확인. 가서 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이 설명에 달하면 신기한 게 아니고 재밌는 게 아니죠. 이 녀석의 설정을 좀 바꾸겠습니다. 차수 삼, 차수 삼. 뭐 점 여덟 개, 여덟 개 할까요? 뭐 여섯 개, 여섯 개 하죠. 여섯 개, 여섯 개. 확인 하시고 아까 했던 걸 그대로 한번 해보죠. 오른쪽으로 클릭, 선택, 선택, 엔터, 선택, 선택, 엔터, 선택, 선택 하시고 엔터. 그 다음 마지막 엔터. 또 한번 엔터 하시면 이렇게 됐네요. 어떻습니까? 곡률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점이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이럴 겁니다. 접선 하게 되면 이렇게 요런 걸 만들 수가 있죠. 어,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전 신기합니다. 그러면 자, 점을 조금 더 세밀하게 한번 해보죠. 얘를 뭐 한 열 개? 열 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죠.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저는 되게 신기한데 뭔가, 어, 리액션을 해주는 분들이 예, 옆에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곡률도 돼요. 점의 개수가 충분하거든요. 접선 확인 하시면 아주 부드럽게 끌려 나온 이 연속성 지금 접선이에요. 이쪽도 음, 이쪽도 마찬가지고. 네. 예쁜 버튼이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아까 이거 할 때 있었죠? 아까 저 뒤로 돌아가면 얘 할 때 트림 해제된 surface 가장자리라고 했었잖아요. 얘를 그냥 잘라보죠. 아이소커브로 축소 아니오로 하고 뚝 잘랐어요. 그럼 얘는 트림 해제를 하지 않은 surface인 거죠. 이 녀석은 얘가 되는지, 네, 안 됩니다. 음, 그래서 깨끗한 surface만 가져오렴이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네모난 걸 그리고 동그란 걸 그려서 한번 아까 이 재밌는 걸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가 생각할 때는 네, 응용할 곳이 어떤 뭐 제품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재밌죠? 재밌죠? 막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동그라미 하나 그리죠. 아, 동그라미 대충 그리죠. 이렇게 하고 얘를 잘라요. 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뭐 얘 좋았어. 그리고 아까 이렇게 했으니까 커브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평면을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짠 하고 점을 켜게 되면 이건 안 됩니다. 한번 해보죠.
네, 선택 자체가 안 되죠. 얘는 원래 사각형이거든요. 점을 켜보면 알죠. 그렇다면 동그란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 뭐 중심점 하나 필요하네요. 뭐 이걸 그대로 쓴다면 중심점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여기 면적 중심 하나 만들어주고, 굳이 이 커브는 이제 필요가 없죠. 선 하나 그리게 됩니다. 이렇게 저기 어디 좀 붙어주렴 해서 얘를 회전해서 만들어도 되겠죠. 그렇죠? 어. 이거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걸 선택했으니까. 아, 여기가 아니지. 음. 제가 이렇게 헷갈리는 건 아시죠? 저 단축키 쓰는 거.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자, 지금은 투영을 했기 때문에 네, 중심점이 엄한 데 가서 붙죠. 이렇게 꼭 perspective에서 확인을 해주시고 다른 곳에서 쭉 중심선 만들어주고, 그 다음 뭐 삼백육십 도 네, 됐습니다. 지금 뭐 변형 가능 뭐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됐죠. 여기서 차수를 더 바꿔줘야죠. 음. 이렇게 하면 좀 심심하니까 아예 바꾸죠. 뭐, 어, 이거 십이 돼 있네. 저긴 팔 놔두고 얘도 팔 하죠. 확인. 이 상태에서 조금 들어주고, 네, 오른쪽 버튼 하시고 이렇게 하면 요런 게 만들어집니다. 부드럽게 연결된 버튼 같은 게 만들어지게 되겠네요. 이렇게. 하지만 결합은 힘들걸요? 네, 결합은 힘듭니다. 이 녀석은 어떻게 보면은 정확한 원으로 잘랐죠. 하지만 변형 가능 yes를 하면서 좀 틀어지게 되기도 하고요. 그냥 재밌는 걸로 뭐 거기서 만족을 하도록 하죠. 물론 뭐 결합시킬 수는 있어요. 억지로라도 뭐 그럴 수가 있지만, 굳이 이런 모양 만드는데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 우리는 blend surface를 이미 배웠으니까요. 그냥 단지 아 신기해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결합 자유롭잖아요. 결합 잘 되잖아요. 음, 결합이 조인이 잘 돼야죠. 자, 일단 뭐 이렇게도 쓸 수가 있다. 음, 그런 겁니다. 여기서 굳이 얘를 쓰겠다면 네, 뭐 얘 해주시고 뭐 하나의 single surface로 된 뭔가 이런 형태를 원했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얘 따로 얘 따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 그냥 끝 막으시고 하나의 덩어리, 얘도 뭐 trim 해제하고 이렇게 네, trim 해제하시고 이 녀석의 뭐 어떤 큰 면에 큰 solid의 한 부분이라면 적당하게 집어넣어서 boolean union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상태로 놔둬도 렌더링 할 땐 별 무리 없지 않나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죠. 그 다음에 surface 병합, 그리고 뭐 주름 따라 나누기. 그 전 시간에 설명할 때 좀 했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겠지만, 아, 있지만 그냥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 하나 만들죠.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을 돌출하겠습니다. 돌출. 여기서 말하는 surface 병합, 아, 주름 따라 나누기. 아, surface 병합 먼저 해야겠군요. 음, 선을 하나 그려야겠네요. 이렇게, 아, 영에서 시작되는 꺾인 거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을 돌출, 선은 지우고요. 각자 따로따로 있죠. 하지만 딱 붙어 있습니다. 이 상태인 걸 기억을 해주시고 surface 병합하고 이쪽, 이쪽. 야, 이거 꺾여 있었는데 가장자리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점을 켜면 점이 켜지네요. 아까는 네, 점이 만약에 결합을 하게 되면 poly surface가 되니까 점이 안 켜지죠. 음, 하지만 얘를 분해하고 병합을 하게 되면 음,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얘를 나누려면 주름 따라 나누기, 그 전으로 돌아, 돌아가면서 결합된 상태가 되죠. 자, 그러면 아이고, 분해를 하고 얘를 좀 떨어뜨려 볼까요? 살짝 떨어뜨려 보고 이 녀석을 병합해 보죠. 안 됩니다. 너무 떨어져 있답니다. 이 Rhino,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Rhino 환경의 허용 오차는 천분의 일이죠. 천분의 일 이상으로 떨어지게 되면 안 되나 보죠? 네, 안 될 겁니다. 그런 겁니다. 자, 병합. 음. 그러면 주름 따라 나누기 이렇게 썼었죠. 자, 여기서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름 뭐죠? kink입니다. 꼬인 점. 꼬인 점 삽입했죠. 여기서 그래, 삽입했으니까 바로 나뉠까? 한번 해보죠. 주름 따라 나누기. 지금은 꼬인 점은 있지만 주름은 없는 상태죠. 매끈하잖아요. 그러면 주름을 만들어주죠. 이렇게 주름 만들어 주었습니다. 꼭 이게 뭔가 아까 이거 surface 병합된 상태와 매우 유사하죠. 꺾임이 있는데 굵은 선이 아니죠. 이 상태에서 얘를 주름 따라 나누기 하면 나눠집니다. 그리고 결합은 돼 있는 상태죠. 음, 이 설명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urface 연결. 야, 이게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전 자주 합니다. 뭐 그래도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도움말 보세요. 이거는 좀 너무 성의 없죠? 음, <laughs> 그래서 설명을 합니다. 자, 해보죠. Surface 연결. 첫 번째 surface 가장자리, 두 번째 surface 가장자리. 짜잔. 음, 저절로 잘라서 없애줍니다. 다시 합니다. 여기 많이 쓸까요? 네. 그러면 우리에게 정말 빛과 소금이 되는 도움말을 보죠. 플레이 버튼 눌러보면, 야, 쟤는 가장자리 클릭 안 했는데, 아, 가장자리를 클릭해야 된다는 걸 가르쳐주고 있죠. 정말 좋아요. Surface만 선택하면 안 되거든 이라고 지금 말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가장자리를 선택하니까 작동을 하고 잘라준다 라고 저렇게 친절하게. 이야, 정말 친절합니다. 한국말이 좀 어려운 한국말이라서 그렇지 일단 플레이 되는 게 어디예요. 자, 이렇게 되는 게 연결입니다. 이거 대칭. 이 녀석은 커브 메뉴에 있나? 없나? 있, 있군요. 네, 똑같은 겁니다. 커브 해도 되고 surface 해도 됩니다. 대신 조금 까다로워요. 일단 이렇게 커브를 이렇게 그려보죠. 음, 그렸어요. 얘를 가지고 뭐 대칭 나는 영을 기준으로 할 거야 라고 하면 이렇게 되죠. 어디가 와서 붙었죠? 시작점이 와서 붙습니다. 음, 그리고 도움말을 보게 되면 가급적 히스토리를 쓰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하죠. 얘를 대칭 이렇게 자, 붙었죠? 점 키고 이렇게 움직여서 맞춰가렴 이러고, 네, 도움말이 그렇게 나와요. 한번 꼭 읽어보세요. 히스토리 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나는 여기를 붙게 해주고 싶었어 라고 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네, Analyze 분석으로 방향을 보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서 반전하게 되면 방향이 바뀌죠. 여기가 시작점이 되게 됩니다. 얘를 물론 선택하셔가지고 오른쪽 누르면 반전이에요. 음, 일단은 좀 반전시킨 거니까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짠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Surface도 됩니다. 어, surface도 하죠. 뒤로 돌려서 얘를 돌출. 저는 단축키 쓰겠습니다. 단축키 쓰고 이 녀석 음, history 기록은 항상 해놨죠. 해놓고 대칭. 아, surface 가장자리를 선택하래요. 가장자리 선택. 어. 시작. 영, 엔터. 쭉. 됐죠? 자, 그러면 surface에서는 시작되는 것이 따로 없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대칭, 커브 끝 또는 surface 가장자리. 짠, 짠. 네. 선택하는 것이 되는군요. 자, 그렇다면 이때는 왜 커브 끝? 네. 제가 잘못했죠? 음, 설명을 잘못했습니다. 지금 시작점, 시작점이 어디죠? 음, 여기죠. 얘를 먼저 선택한 상태에서, 그냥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명령을 쓰게 되면 네, 시작점을 우선 받아주게 됩니다. 얘를 방향을 바꾸고 그냥 선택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네, 시작된 곳이 붙게 되겠죠. 음, 하지만 선택하지 않고 얘를 먼저 선택하고 끝점, 끝 부분 선택하고 명령을 하게 되면 거의 없습니다. 다시 해보죠. 끝 부분, 아, 먼저 선택하지 않고 명령 먼저 선택하고 끝 부분 영 엔터. 아이고, 이렇게 붙게 되죠. 다시 하겠습니다. 선택하고 끝 부분 영 엔터 쭉. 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네, surface일 때도 그랬다는 거 아까 보셨을 테고요. 아, 그게 아니지. 그게 아닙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입니다. 얘를 먼저 선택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 커브와 똑같을까요? 네, 택도 없습니다. 선택 먼저 하랍니다. 커브는 꼭 명령어를, 명령, 이 대칭 명령을 먼저 선택을 하고 커브를 선택하는 게 작업에는 좋겠군요. 벌써 이십 분이 넘었네요. 자, 이렇게 surface 연결 아니고 대칭까지 설명을 끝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surface 사이 이것부터 설명을 하겠죠. 아, 네. 오늘따라 더 버벅입니다. 이천십구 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 네, 새벽 한 시가 되어가고 있어서 제가 더 버벅거리나 봅니다. 새해 기념, 어, 새벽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